안녕하십니까, 메르카바입니다. 자, 오늘 G바디 7 시리즈가 하나 들어왔어요. G바디뿐만 아니라 G바디들 이제 5 시리즈도 아마 좀 많이 있는 증상 중에 하나거든요. G바디들이 유난히 아마 디젤 모델 차량에 적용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아마 지금 시점에 분명히 이런 소음이 분명히 발생할 거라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소음이 어떤 건지 먼저 한번 보자고요.
저 따라가요?
아, 일단 아니, 따라오지 마. 일단 차를 떠보자고. 조용하지 되게. 2016년식이에요. 2016년식이고 뭐 키로수는 모르겠어, 안 봤어. 그러니까 차가 전체적으로 깨끗해. 조용해. 깨끗해 전체적으로. 잠깐만. 네. 들려? 들리지? 디젤 모델인데도 되게 정숙성이 있는 엔진 중에 하나인데 요 소리가 엄청 거실럭거리는 거야.
와, 못 참겠는데요.
7 시리즈면 대형 세단 아니야, 그지? 근데 여기서 나. 이렇게만 제껴도 소리가 안 나.
아,
근데 어느 순간 이게 가변, 얘가 이제 가변, 배기 쪽에 가변 플랩을 역할을 하는 거예요. 뭐 연비 효율도 뭐 좋게끔 해갖고 만들어 놓은 거고, 뭐 출력도 뭐, 출력은 뭐 그 의미는 없고, 어차피 플랩이 열려야 출력은 열리는 거니까 아무래도 최소 연비나 배합을 좀 맞추려고 이제 장착을 해 놓은 건데, 일단 이게 오래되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 지금 또 안 나죠? <laughs> 야, 이거 눈탱이 치기 딱 좋겠는데? 어? 안 되지, 그지? 뭐 점검하다가 출고할 때 마음에 안 드는 손님 있으면 여기다 그냥 뭐 떠오잖아요. 이렇게 출고를 시키면 아주 기가 막히겠지, 그지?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거를 의뢰하러 들어온 거예요. 들어왔는데 머플러가 일체형으로 돼 있죠. 그러면은 제가 사실은 이거 부품을 물어보진 않았어. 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 가변 플랩만 아마 나온다고 하면은 뭐 커팅을 해서 새 거로 장착하면 되겠지만은 아마 제 생각엔 그렇게 금액도 저렴하진 않을 거야. 만약에 행여라도 안 나온다고 하면은 전체로 다 갈아야 돼. DPF 빼고 2차 촉매, 요소수 촉매까지 다 교환해야 돼. 굉장히 비싸겠죠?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굉장히 비싸지. 그래서 요거를 수리하는 거를 가정을 한번 담아볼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야, 또 이 양반 뭐 어떻게 수리할 건가? 아예 열린 상태에서 용접을 때릴 건가? 바꿀 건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키로수 한번 볼게. 이게 이제 16년식이니까 이제 한 5년, 6년 됐죠, 이제? 그래도 한 15만 킬로 타셨네. 차 상태는 뭐 오일 누유나 이런 건 전혀 없고 굉장히 양호합니다. 근데 이게 7 시리즈뿐만 아니라 5 시리즈도 적용이 된 차들이 있어요. F바디도 적용이 된 차들이 후기형들이 아마 있었던 것 같아. 모르겠어. 기억이 좀 잘 안 나. 아, 이런 거 자꾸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이거. 근데 이게 가르쳐주는 게 사실은 소비자분들도 분명히 이 진단을 많이 내렸던 고객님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견적도 받아봤던 고객님도 계실 거고, 또 정비업소에서 또 요거 때문에 머플러 통째로 갈면은 부담도 많이 될 거고, 용접할 수 있는 정비업소도 많이 없을 거고, 그리고 이런 거 떠는 거 있으면 기분 좋게 고객님한테 기분 좋게 최소 금액으로 수리해주면은 그 고객님이 결국엔 단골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려드릴게요. 아, 나 이거 진짜, 이런 거 찍을 때마다 창피해. 어? 자, 일단은 여기 플랩을 한번 뜯어볼게요. 요거 볼트가 빠지게끔 돼 있거든요. 잘 봐. 빠지면은 지금 닫혀 있는 거야, 이게. 시동 끄면 닫혀 있고, 열리면 열려 있고, 열리는 각도를 100% 개방은 안 해요. 뭐 가속을 할 때 100% 개방을 하겠죠. 최소로 좀 열어주고. 아까 전에 시동 걸었을 때 지금 이게 90도 됐지, 이렇게. 여기가 시동 걸면 이렇게 와요. 일단 보여드릴게. 일단 뺄게. 자, 조심히 뺄게. 자, 빼볼게. 뺐자. 뺐지? 그럼 여기에 이제 스프링이 이렇게 나와. 스프링 나오고, 이게 결국에는 여기에 다는 거야, 여기. 요 사이에. 그리고 얘가 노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오래되면 놀아, 이게. 얘 때문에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있는데 그냥 뭐 별거 없잖아. 스프링하고 뭐 요거 들어가 있는데 뭐
마모가 됐네요.
마모가 됐지, 그지? 여기가 단 거야. 스프링하고 별거 없어. 여기는 안 달았어요. 여기는 안 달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차피 좀 유격은 기본적으로 있어요. 있는데 이렇게 앞뒤로 놀죠? 응? 스프링을 당겨준대. 스프링을 당겨준대. <laughs> 스프링을 나중에 또 소리 날 수도 있지만은 또 스프링 당겨주면 돼요. 너무 많이 누르면 끼기 힘드니까 일단 늘려놨어. 많이 늘어났어요. 이렇게 늘어나면은 원리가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늘어나면은 텐션을 더 이쪽으로 더 주기 때문에 얘를 더 밀고 있고 얘는 유격이 적어질 거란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스프링이 걸리는 위치예요. 요게 이제 아마 뜯어보면 좀 이렇게 턱이 많이 없을 거야. 요것도 살짝만 좀 당겨줘.
응? 이거 이탈돼 갖고 소리 나는 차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당겨줬죠.
네.
턱이 요만큼 있으니까 우리가 요만큼 날릴 거야.
아, 몇 미리만 딱.
한 2mm 정도 날릴 거야. 2mm를 날려서 움직여도 요 하우징이 안 닿게, 여기 안 닿게. 응? 전체적으로 커팅을 하면은 이게 홈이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 깊이가 있거든. 그러니까 제 생각에 여기 디귿자로 좀 당겨 주시든가, 응? 여기 디귿자 부분, 응? 디귿자 부분을 당겨 주시든가, 아니면 이거를 에어 뭐라 그래? 초경으로 요런 부분만 살짝만 갈아주면은 홈 자리는 무조건 남겨놓고 이 가생이 쪽만 초경으로 한번 좀 갈아주면은 아무래도 간섭되는 부분이 많이 없을 거예요. 저는 약간 실패해서 사실은 용접 살 올렸어. 어? 실패해서 용접 살 올렸단 말이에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나는 실패를 해갖고 용접을 할 수 있었으니까, 용접을 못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최대한 이 초경으로 좀 홈 자리만 빼놓고, 이게 또 이렇게 하다가 떨어져 갖고 못 찾아갖고 아 조졌네 막 이런 사람들. 이거 홈 자리 이렇게 남겨놔야지 이게 걸린단 말이야. 스프링이 세니까 <laughs> 막 튀어나오려고 그래. 홈 자리 딱 걸렸지? 볼트, 볼트, 볼트 주워줘! 손이 안 닿아. 볼트 주워줘.
소경 2인 1조로.
이거 꼭 남겨놔야 돼. 이게 안 걸리면 이게 이만큼 잘랐으면은 이게 안 남겨놓으면 이게 빠져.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응? 이게 꿀팁. 그리고 일단 시동 한번 걸어보자고 이제. 일단 안 나지? 응? 내가 살짝 움직였잖아. 응? 안 나지? 어? <laughs> 안 나지? 안 나죠? 아, 주작 아닙니다. 이렇게 하잖아, 그지?
안 나요?
요 스프링을 당겨주고 요 가생이만 초경으로 홈자리만 남겨놓고 초경으로 작업해 주시면은 됩니다. 됐어? 뭘 더 해? 아, 점검이나 해야겠다. 전체 점검? 전체 점검 해달라 했는데 오늘 수리할 건 아니고 오늘 요거 의뢰한 사항만 일단 하고 출고를 하고 추후에 뭐 문제되는 거는 추후에 다시 예약을 잡고 한번 오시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점검할게요. 보면은 이제 도면을 받은 게 있어요. 저도 혹시나도 싶어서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 갖고 물건을 알아봤는데 이제 이게 중간에 커팅을 하게끔 해갖고 요것만 따로 판매가 되네요. 보니까. 그죠? 이게 머플러 전체 도면인데 1번이 가변 머플러고요. 가변 머플러고, 그 다음에 용접을 할 수가 없으니까 플랩을 낄 수 있는 3번이 두 개가 필요해요. 1번 하나, 3번 두 개. 그리고 커팅해서 요것만 따로 갈 수가 있는데 요것도 금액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금액이 정확하게 대략 한 클램프까지 하게 되면은 한 120만원대가 나올 것 같아요. 120만원대, 120만원대. 머플러만 한 110만원 정도 나올 것 같고, 그거 1번만. 그 3번 두 개 하면 한 5만원 정도 해갖고, 그전에는 뭐 이게 막 통으로 나왔다고 하면 더 비쌌겠지. 그지? 뭐 이게 너무 많이 노는 차들은 또 안 될 수도 있다고 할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일단까지 다 했어요. 다 했기 때문에. <laughs> 한번 알아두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